흑임자, 넌 내 임자. 안녕, 쇼츠로 돌아온 토칸션이올시다. 님 화요일에 웬일이게? 물으신다면 저번 주 유튜브 롱폼 한 주 쉬어서 빨리 왔음 보고 싶었어잉. 지금 먹는 건 요새 제가 제일 빠져있는 흑임자 이야기. 폭신 말랑하니 꿀떡꿀떡 넘어가요. 차갑게 먹으면 완전 쫀쫀 맛남이. 내 빵 벌써 누가 다 먹었어?
에?
여러분 비비빅 흑임자 맛 아시나요? 보자마자 흑임자 이야기랑 같이 먹으라고 게시받음. Oh my god. 고습고 달고 안에 떡도 씹힘. 너 내 최애해라. 칼로리도 125칼로리 나름 착하고 할미 입맛들은 꼭 먹어주면 돼. 전 떡순이라 아이스크림에 찰떡 들어가면 바로 사랑에 빠짐. 배레 쫀떡 궁합이라고 있었음. 그것도 최애였다. 사랑했다. 내 아스킨 벌써 누가 다 먹었어? 디저트 광공들아 큰 거 온다. 이거 미친놈임. 포지티브. 도파민 필요하신 분 이렇게 잡숴봐요. 네가 내 환승연애다. 네가 내 솔로지옥이고 네가 내 하트 시그널. 쫀쫀하고 고소한 흑임자 빵피에 시원 달달한 흑임자 아이스크림, 간간히 씹히는 쫀득한 떡까지. 나 그냥 상 주세요. 노벨 먹보상. 바이럴 타서 이거 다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진짜. 참고로 비비빅 흑임자 맛은 아할점에만 팜. 오늘은 이렇게 깜짝 쇼츠로 찾아왔고 내일은 유튜브 롱폼 업로드 되는 날인 거 알죠? 이벤트도 준비했으니 꼭 봐주셔야 해요. 캬캬. 벌써 마지막이. 오늘도 와구와구 잡수신다 정말. 그럼 우리 내일 19시 유튜브에서 봐요. 뿅.